네. 네, 온라인 저녁 모임 하고 있는데 간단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군에 이거만
벌벌님, 예, 인사 말씀.
힘들게 죄송합니다.
라이브 중인데
키가 아닌데?
우리 편집장님. <laughs>
네. 어떻게 립스틱이라도 좀 발라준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좀 바르고 해. 아니야?
지금 라방 여러분 안녕하세요.
늦었어?
온라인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송파리님 안녕하세요. 내 맘대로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그 온라인 밤 축하 파티를 하고 있고요. 저희 7호인데 보면은 분량도 기존의 분량보다 훨씬 많고 그리고 질도 확실히 점점 해를 거듭하면서 더 좋은 원고들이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은 저희가 저자님들하고 원고 마감하고 바로 편집한 지 얼마 안 돼서 원고가 나온 거여서 굉장히 빠르게 소식을 전달 드릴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봄장, 여름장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온라인 7호 꼭 읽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서울부동산 파트 맡아서 진행했고요. 그리고 상급지 그리고 또 중하위급지 기준으로 어떤 부동산 선택하시면 좋은지에 대해서 잘 원고에다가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온라인 7호 꼭 구매하셔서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지금 온라인 7호의 밤입니다. 여기는 워커힐 비스타 2페. 정말 <laughs> 너무너무 이렇게 온라인 나올 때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식당에서 맛있는 이런 식사 대접을 받아서 너무너무 좋은데, 이렇게 우리가 식사 대접을 받을 만큼 이 온라인 교재가 정말 너무너무 좋잖아요.
좋아요.
이 20명, 이번에 20명 맞죠?
15.
15명? 15명의 주옥 같은 이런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이 책인데, 사실 저는 막 현업에 지금 종사하다 보니까 부동산 지금 시장을 제일 먼저 가장 빨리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상담도 하고 강의도 하고 지금 실제로 중개 업무도 하다 보니까 현장 나가서 물건을 직접 제가 사고 팔아보면서 아, 이게 매도자 우위 시장이라는 걸 확실히 느끼고 정말 돈 되는 거, 진짜 누구나 사고 싶어하는 그런 지역이나 그런 물건들은 막 사고 싶은 이런 매수자가 기다리고 있고 오히려 물건이 잠기고 없어요.
디벨로퍼, 애기, 예. 혼자서 어떻게 장소희 대표님도 장소희 대표님은 부산에서 이제 중개도 하시고 강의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건 뭔가 내 집 마련을 아직 못하신 분들, 갈아타기 하려고 했는데 뭔가 또 늦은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전 2017년, 18년, 19년 생각해 보시면 이제 시작일 뿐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충분히 빨리 내 집의 이 가치를 좀 평가하셔서 정말 이제 내 집보다 좀 더 괜찮은 데 올라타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 올라잇을 사서 한번 읽어보시면 이 15명의 굉장히 부동산 대한민국 전문가분들이 이 각자 이런 자기 인사이트를 쭉 적어놓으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 올라잇 안에서 송파구 재건축에 대해서 이제 조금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마 여러분이 내 집 마련하시거나 갈아타기 할 때 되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잇 7호 역시 사랑해 주시고요. 네, 올라잇 대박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작가가 아니지만 안녕하세요.
아, 뭐 정규 강의하세요?
저는 올라잇의 집필자는 아니지만 게스트로 참여한 <laughs> 일본 부동산 투자하고 있는 백승입니다.
아, 지금도 학원 계속 운영하는 거 아니었어요?
이번에 이렇게 영광스럽게도 게스트로도 왔는데요. 사실 생각해보면 요즘에 이 부동산 책을 꼭 읽어야 하는 이유가 오히려 더 생긴 것 같아요. 이제 전문가들이, 15명의 전문가들이 찝어주는 이야기도 있지만 특히나 요즘에 양극화 너무 심해지고 그리고 아파트별로도 심해지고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김종민 대표님한테 학원은 넘기고, 그러니까 그 사업장은 넘기고 계속 이제 보관해두는 필요할 때만 쓰시는 걸로.
그래서 저는 게스트지만 너무 영광스럽게 읽고 가고요. 앞으로도 온라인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소규모니까 우리는 한 40평 정도 안쪽으로 오면 너무 좋지.
아, 저요?
싸게 사시면. 근데 개발 사업은 내가 하는 게 아니고 같이 동업하시는 분들이 하니라고.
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부동산 주치 김재경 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 제가 편안하게 평상시 양복으로 항상 입고 오는데 사복으로 와 있습니다. 이제 오늘 온라인 되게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도 제가 한번 또 딱 좋은 내용들 한번 써보았는데요. 네, 저희 채팅창에서 지금 화면 엄청 잘 나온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제가 안 그래도 딱 오늘 특별한 자리라고 해서 미용실을 제가 평상시에는 방송 촬영할 때는 미용실 안 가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는 하고 왔습니다.
또,
네, 여러분들 여기 올라잇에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많이 좋은 내용을 써주셨어요.
이왕이면 다 오지 마.
네, 이 중에서도 김재경 보이시죠?
정글 잘 끊는 거 봐요. 콜 너무 좋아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도 한번 썼으니까요.
너무 좋아요.
제가 항상 정비사업 관련돼서 이제 실시간으로 좋은 내용들 많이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정비사업 최신 트렌드를 알 수 있는 사항들도 제가 담아보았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서울 부동산 완전 불장입니다. 근데 이 불장 속에서도 기회가 있는 곳들이 있거든요. 이 기회가 있는 곳들 어떻게 찾아볼 수 있는지 정비사업에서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분들 모두 다 훌륭하신 분들이니까요. 다양한 사이트에서 인사이트를 넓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어머!
라이브. 온라인 라이브.
야,
옆에다 좀 넘겨주세요.
온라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풀팩입니다. 지금 라이브로, 네. 오늘 저희 맛있는 식사와 함께, 네. <laughs> 저희 지금 온라인 모임도 하고 있는데, 저는 이번에 온라인 7호에서 전세보증금에 대한 그 축소가, 전세보증금이라기보다는 그 전세보증 비율 축소로 인해서 전세자금 대출이 좀 이제 힘들어질 것, 그리고 그로 인해서 전세시장이 안정화될 것인가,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리고 이제 어떤 식으로 시장이 펼쳐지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썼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 정부에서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보증비율 축소, 그다음에 전세 반환 보증보험에 대한 수수료 상승하는 등 전세자금 대출을 좀 받기가 어려워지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세자금 대출을 좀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소득이 좀 부족한데 DSR을 보면 좀 불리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빠르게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뉴스나 이런 거 나온 거 보니까 그 가계대출 자체가 2월에 5조가 늘어났다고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신고가를 찍고 있는 압구정이나 반포, 그리고 강남 3구 용산, 그다음에 마용성 중심으로 해서 온기가 퍼져나가고 있어서 언제든지 가계대출 규제를 할 수 있다라고 이제 금융당국에서 발표를 좀 했고, 그러니까 아예 이제 대놓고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이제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펼쳐질 수가 있냐면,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이 우리 작년에 막혔는데 지금 은행들이 다 풀어서 잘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다시 막힐 수도 있고, 특히 이번에는 갭 투자에 관한 거를 좀 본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생애 최초 후순위 주담대로 만약에
내 집을 마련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움직이시는 게 나중보다 대출을 받는 게 확실히 유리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출은 언제든지 부동산 시장이 온기가 열기로 퍼지면 바로 제일 먼저 들어올 수 있는 규제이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풀릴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잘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풀팩의 상급지로 가는 대출요. 네, 구매해 주신 분들 오늘부터 이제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구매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자 강연회 때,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 날 오전 11시부터 교대에서 진행될 건데 그때 뵐 수 있는 분들은 반갑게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다영 소장님 알아서 조절하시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세종의 박다영입니다. 요번 올라잇이 지금 저도 빨리 가서 이거 읽어보고 싶을 정도로 정말 좋은 내용이 많고, 이제 저는 그 중에서 대전 부동산 위주로 좀 많이 다뤄드렸는데요. 대전이 지금 공급이 많고 계속 분양이 좀 잡혀있고 그래서 그 매매가나 이런 것들에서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그 충청권 메가시티가 사실 그 지역 중에서는 가장 활발하게 잘 진행이 되면서 그 중심에 대전 둔산 지역이 있어요. 딱 충청권 메가시티 제일 중심은 둔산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둔산 쪽과 함께 요번에 나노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이제 진행되는 그 도안 지역까지 대전에 조금 우리가 신경 써서 보면 좋은 지역, 내가 이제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을 볼 만한 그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구석구석 제가 좀 알아봐 드렸고, 또 이제 그런 핵심지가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가 네, <laughs> 저 인사를 하고 계셔서 네, 핵심지가 아니라 하더라도 이제 기존 동네 중에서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 그런 지역도 제가 다 꼼꼼하게 이렇게 지금 자료를 조사해서 넣어놨으니까 이 책 대전 부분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 부분들도 정말 저 강추하는 이번 7호가 제일 좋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책이 잘 나왔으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콜라님.
네, 안녕하세요. 온라인 대구 인천에 참여하게 된 콜라라고 합니다. 지금 이번에 온라인 7호로에 약 한 14명, 16명의 전문가들이 참여하셨는데요. 그중에 저도 같이 참여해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지금 대구가 많이 힘든 시기인데 그만큼 또 상승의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상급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아직까지 시세를 방어를 하고 있고요. 다만 좀 하급지가 좀 많이 조정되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지금 분양가가 자꾸 이제 새로운 분양가 높아지고 있고 공사비가 상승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이 대구의 과부기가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3월 16일 날 빠숑님과 앨리스님과 레오님과 함께 대구 신세계에서 대구 부동산과 그리고 이제 여러 전문가들과 함께 강의를 하게 됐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BSM 빌사남 김윤수입니다. 제가 빌딩 관련돼서 책을 좀 썼는데 지금 빌딩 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많이 느낀 게 양극화가 되게 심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래가 안 되는 곳은 계속 안 되고 있고 거래가 잘 되는 곳은 되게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 양극화가 더 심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온라인에 앞으로 좀 어떤 지역이 뜨고 어떤 지역이 거래가 많이 되는지 제가 그렇게 상세하게 통계 자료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통계 자료를 참고해가지고 진짜 숨은 보석 같은, 진짜 좀 오히려 지금 시기가 사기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호황장 때는 아무래도 막 금액이 오르거나 안 팔거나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지금 같은 시기에는 오히려 매입하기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안 돼. 멀리, 멀리, 멀리.
아, 멀리? 오케이.
<laughs>
안녕하세요. 마이크.
마이크 없어.
마이크 없어요? 잘 들어가요?
그냥 하십니다.
운영하면서 수익 가져가고 불편해.
안녕하세요, 빠세님들, 풍사님들. 열정로즈입니다. 제가 이번 호에는 2025년 서울 청약시장의 위기와 기회라는 타이틀로 칼럼을 썼는데요. 저는 지난 2년이 서울 분양권 개탁이 거의 천국의 시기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려 2023년에는 서울에만 줍줍이 14개, 그리고 작년에도 거의 6, 7개 정말 괜찮은 줍줍이 나왔거든요. 자, 2년 동안에 서울에 분양했던 단지들 제가 리스트도 당연히 넣었고요. 이게 지금 전매가 다 풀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주택자라면 분양권 매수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이번 칼럼 후에는 제가 서울, 경기, 인천 5대 광역시 분양 예정 리스트까지도 다 넣었어요. 그래서 2025년은 이 두 가지 포인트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첫 번째, 청약으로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을 원하신다면 올해 서울 분양 예정 물량이 급감을 합니다. 한 2만 세대 정도밖에 분양을 안 하는데요. 여기서도 일반 분양 세대수가 10,000호가 채 안 됩니다.
와, 거의 없네요.
일반 분양 수가 굉장히 적어서 당첨이 정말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정말 좋은 노른자가 분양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어, 오,
반포, 그 다음에 <laughs>
광배가 줄줄이 나올 거고요.
와.
잠실, 그다음에 용산,
오!
그다음에 국유재에서는 노량진과 학석이 올해 출격을 합니다.
와!
앞에 너무 훌륭한 인플루언서 분들이 폭풍 리액션을 해주시네요. 예. 자, 근데 이 단지들이 입지는 최상인데 물량이 너무 적어서 당첨이 정말 쉽지가 않을 겁니다.
갖고 싶다.
그래서 청약을 노리는 분들은 2024년에 바뀐 청약제도 2025년에도 정말 제도가 많이 바뀌었거든요. 제대로 공부하셔서 승부를 보셔야지 그냥 추첨제 막연히 넣어서 당첨이 되겠지. No no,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약으로 노리실 분들은 제대로 공부하시고, 자, 두 번째 저가점자, 네, 당첨 안 되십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분양 전매 리스트를 넣었으니까 열심히 보시고 청무피사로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건 사야 될 것 같아요.
프리미엄 주고.
사고 싶습니다.
<laughs>
바로 몇 번으로 전화하면 됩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제일 걱정되는 게 사실 무주택자예요. 그래서 우리 무주택자는 온라인 보시고요.
아.
올해 2025년에는 꼭 내 집 마련하시기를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질문 있어요. 이제 집이 하나 있는데 싸게 내놔도 안 팔려요.
네네. <laughs> 더 싸게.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laughs>
<laughs> 많이, 많이.
집을 잘 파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더 싸게 내놓으면 된다.
구축입니까? 분양권입니까?
구축입니다.
그러니까 집을 청소를 하십시오.
<laughs> 세입자가 살고 있는데 어떻게?
세입자한테 소고기를 쏘시면 잘 협의해서 네, 꼭 내 집 마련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대로 돌리면 되겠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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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저 문제 가위바위보.
아직 준비 안 됐어. 아, 재밌다.
안녕하세요. 시루 캠퍼스 대표 시루입니다. 저는 2025년 부동산 시장 혼란과 기회 호남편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아,
광주광역시, 전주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앞으로 반전이 되면은 어떤 시그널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오면 그때 부동산을 매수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20페이지 넘게 지면을 할애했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 써서 이번에 특강 대신 이 지면에 담았습니다.
와. 와.
도움이 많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단기에 집 가지신 분은 언제 팔면 돼요?
지금 파세요. <laughs>
궁금한데.
안녕하세요. 저는 서동원이라고 하고요. 주식회사 홈플릭스 잠실 그쪽에 이제 실버타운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에 부동산 박람회 저희가 두 군데 나가서 이제 수요자 조사를 시작을 했어요.
벌써 있다.
그리고 이제 그 시니어 인플루언서 중에 공빠티비라고 있는데 거기랑 같이 해서 온라인 이제 수요 조사를 해서 한 600여 명 이상 저희가 이제 그 FGI랑 또 수요 조사에 대한 온라인 조사를 해서 시니어 주택의 트렌드를 앞으로 실버 주택 시장이 어떻게 이제 변화를 일으킬지에 대해서 썼는데 저희가 작년에 12월 24일 날 나온 어떤 기사 중에 가장 임팩트 있었던 게 우리나라 시니어 60세 이상의 시니어가 갖고 있는 자산이 무려 4천조다.
네. 상당히 클 거예요.
4천조. 그런데 이게 최근 3년 동안 3배 이상 증가한 수치거든요.
와.
핵심은 뭐다? 부동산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꾸로 얘기하면 국민 총생산량의 2배가 넘는데 엔간해서는 안 무너지겠죠. 근데 이분들 특징이 뭐냐면 모든 걸 초월했다. 나이도 초월했고 취향도 초월했고 미래도 초월해서 자식한테 미리 물려주겠다가 아니고 아, 내가 너무 중요하다. 그럼 그 사람들이 살기에 좋은 주택들이 출현하기 시작하는 게
노복주, 고급 노복주, 시니어 레지던스.
바로 이제 시니어 레지던스입니다.
맞아요, 시니어 레지던스.
예.
진행자가
그러니까 시니어 레지던스 같은 경우는 관심 가져야 되는 게 지금까지 살았던 어떤 주거 형태와는 많이 다른. 그러니까 밥 주는 아파트가 조금 인기였다고 하면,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 만나서 이렇게 시행하는 팀들 보면 대부분 타겟이 거의 미니 시그니엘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시스템이 완비돼서 돈만 내시면 다 공급해드릴 수 있다인데
맞아요, 맞아요. 호텔식의 의료까지.
바로 그겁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리서치한 내용들을 담았고, 그러면 이게 내가 입주 희망자들만 볼 수 있느냐? 아닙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지금 과연 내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포지션으로 들어가서 내가 이 시장에서 또 이익을 얻을 수 있겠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충분한 인사이트를 바로 이 올라잇에 담았습니다.
와.
예.
와.
작년 한 해 동안 담았고 또 올해 상반기까지 저희가 꾸준하게 할 내용, 책으로 낼 내용인데 이 낼 내용의 가장 첫 시작을 바로 이 올라잇에 했으니까요. 이 부분에서 한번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동원이었습니다.
와! 와! 올라잇에서 제 부산편 제가 적어드렸어요. 부산 지금 입주 물량 거의 없는 거 아시죠? 네, 전세도 월세도 지금 없습니다. 서울처럼 지금 전세가 올라가고 있고요.
오,
매매가도 올라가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거, 부산의 고급 아파트가 이번에 25년도에 다 분양합니다.
와,
센텀 르엘.
어디 사요?
네? 해운대 지금 고급주택, 수영구 고급주택, 부산의 top tier 장소 다 4,500 정도로 플러스 알파도 될 수 있습니다.
어, 와,
와우.
다 진짜 양극화가 시작될 것 같아요, 부산은.
오,
와우.
정말 고급주택들, 저도 부산 집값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부산은 또 전세가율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거주밖에 그렇게 이제 갈아타기 수요들이 상당히 많아질 것 같고요.
음. 음.
이번에 그런 거 관심 가져야 될 분양권도 달았고요. 또 실거주라면 또 준신축 중에서 관심 가져야 될 아파트도 달아봤습니다. 자, 부산 지금 네,
지금은 조금 거래도 없고 힘든 시기지만은 하반기부터 가격 움직임과 그리고 전국이 조금 조용해지면 또 다시 금리도 내려가고 하니까 또 거래가 상당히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장에 있다 보면요. 많은 분들이 매수 문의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음,
그리고 지금 해운대 가장 저평가되어 있거든요. 해운대는 지금 관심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어.
정말 해운대가 지금 저평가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온라인 한번 보시고요. 또 궁금하신 거.
또 3월 22일 날 그거 다 찍어주신다며요.
아, 맞네요. 네, 3월 22일 날 저희 이제 빠숑이 이렇게 해서 강의가 있습니다. 3월 20일 신세계 백화점이고 스마트튜브 아카데미에서요. 자, 신청하시면 되고 제가 상급지 갈아타기 다 해드리고요. 또 상가도 관심 있는 분들 어디 사면 좋다 어떻게 다 찍어드릴 테니까 오십시오. 오셔서 좋은 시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응원한다고 얘기하세요.
아, 아름다우십니다.
네, 지식산업센터 전문가 박유린 소장입니다. 사실 저는 온라인 이번 7호에 집필을 하지 않아서 저는 이제 오늘 축하해드리러 이제 왔고요. 온라인 7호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온라인 화이팅!
네. 지금까지 온라인 칼럼니스트와 함께 했고요. 네, 오늘 저녁 먹고 또 잘 정리해서 또 내일 또 다른 모습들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온라인은 역대급인 건 확실한 것 같고요. 특히 온라인 오시는 분들이 다 힘을 실어서 썼기 때문에 아마 읽는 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꼭 하시고요.
반갑습니다.
이미 받으신 분들은 꼼꼼하게 두 번, 세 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입니다. 그 올해 7호에 제가 끝났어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광주 시장이 제1시장이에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강남해변 현대 사업 부지로 지금 12,000세대.